은퇴를 앞둔 주택 소유주들은 현금 유동성이 부족할 때 리버스 모기지를 고려하고 있습니다. 이십칠 일부터 변경사항이 적용되는 리버스 모기지의 장단점을 김경일 기자가 알아봤습니다.
육십이 세 이상의 주택 소유주를 대상으로 돈을 빌려주는 대신 주택을 담보로 하는 리버스 모기지는 생활비 등 현금 유동성이 떨어질 때 자신의 주택 일부 금액을 조금씩 평생 돈으로 받거나 일시불 아니면 자신이 정해놓은 시기까지 돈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. 먼저 담보물이 주택이기 때문에 남은 융자 금액이 많다면 해당 사항에서 거의 제외됩니다. 연방주택청 에프에이치에이가 보증을 서는 리버스 융자는 수입과 세금 보고, 신용점수를 보지 않고 비영리 단체로부터 기본 교육으로 리버스 융자의 이해 등 이수가 필요합니다. 자격 조건은 육십이 세 이상이며 부부 모두 육십이 세가 넘는 것을 선호하고 소유 주택은 콘도보다 주택이나 사 유닛까지 대상이 됩니다.
그 리버스 모기지를 받으시고 평생 그 집에 거주, 거주하실 수 있고요. 리버스 모기지를 받으셨다고 해서 최악의 경우 집을 나가야 되는 상황이 없도록 그렇게 그 정부 보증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.
융자 금액은 equity의 오십 퍼센트에서 시작해 최대 육십오 퍼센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최대 육십이만 오천오백 달러를 넘을 수 없습니다. 매달 조금씩 받는 돈은 변동 이자율이 해당되고 만일 일시불을 원한다면 리버스 모기지의 육십 퍼센트만 적용돼 고정 이자가 적용됩니다. 융자 상환은 주택을 판매하거나 사망 시 상속은 되지 않고 소유자가 지정한 사람이 주택을 판매해 납부 후 남은 금액을 갖거나 융자 금액이 적다면 재융자를 할 수 있고 미리 갚는다면 언제든 가능합니다. 리버스 모기지의 단점은 빌린 금액에 이자율이 적용되고 매년 빌린 돈의 일 점 이오 퍼센트에 에프에이치에이 보험금이 적용됩니다. 클로징 코스트도 최대 만 오천 달러나 되는 등 만만치 않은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.
역몰게지는 한 달에 받는 금액에 대해서 또 이자가 뒤로 따로 붙기 때문에 그동안 빌린 돈을 다 갖고 하겠다 그럴 때는 의외로 갚아야 되는 돈이 많을 수가 있으니까 요 점을 좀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이십칠 일 리버스 융자 변경사항은 세금 보고를 보고 신용점수는 보지 않지만 payment history를 보고 최소한의 생활비가 있는지를 확인하는 등 자격 심사가 까다로워집니다. 엘에이 에이틴 프라임 뉴스 김경일입니다.